네, 안녕하세요. 창우마크입니다.
창우마크?
조용해라.
얘 거기 녹음하고 있어?
조용해.
그러니까 녹음하고 있냐고.
과연! 아, 좋은 거지만. 과연! 나해! 아, 돈 부자. 오! 역시 신비한 가루가 떴군!
네, 안녕하세요, 마크입니다.
자, 아깝다.
짜버려.
너 조용히 안 해? 아, 이거 안 껐구나.
내 차례 하나밖에 없어.
어허, 돈 부자. 돈이 없지만.
어쩐지 여기 안 타더라고 했었어.
이제 해볼게요.
싫은데요.
제가 좀비 맵을 해보겠습니다.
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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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.
아, 진짜 클래스, 아, 이거 아닌데.
클래스지게.
클래스를 보여줄게요. 잠시만요, 이거 아닌데.
클래스지게.
너 조용히 해라. 자, 클래스를 보여줄. 한 방에 깨볼 거야. 자자자자자자자자. 나는 이걸 사겠어. 전사인가? 아, 할인 쿠폰이네요.
스타트!
아쉬워. 조용히 해, 너. <laughs>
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. 두 번째 차례네요.
아, 신경 쓰지 마세요. 아, 이거 뭐지? 엄청 좋은 건데. 클래스를 보여줘야지. 아, 진짜 깰까? 말까? 아, 깨고 싶은데?
더블
아, 좋은 거네. 수 없네. 수 있겠어. 내가 이걸 했구나. 아하.
참 두개 떨어졌다.
클래스다.
차를 먹었습니다.
이상하네, 근데.
잠깐만.
My turn.
어허.
더블. 8.
아, 진짜. 클래스 못 보여주겠어요.
11.
클래스가 날라왔어요. 그래서 탈출은 해보겠습니다.
더블.
했지만. 아, 렉. 아, 출출해. 아, 배고프다.
햄버거를 먹고 싶어.
조용히 해.
헤헤헤.
망했다. 난 여기서 끝이야.
햄버거 먹고 싶다.
나는 여기가 끝인가 봐요.
클라스기 좀 꾸며줘서. 클라스가 아니야.
예.
클라스가 맞아.
돈이 없어. 거지가 될 것 같아요. Yeah.
이게 물속에 들어.
거지가 될 것 같아요. 좀비가 내 것. 안 돼, 내 시청.
My turn.
네, 그럴 것 같은 마음에 이렇게 떠나간대.
8.
엘리베이터 과연 이걸까요? 몇 번에 성공할지 한번 두고 봐요. 진짜 한 번 성공. 두 번에서 그거 같은데? 아, 진짜. 마지막은 진짜 지면 안 돼. 진짜 마지막 클래스는 보여주지 마. 돈 없는데. 아, 진짜. 아, 돈 없는데. 아.
클라스
나도 할 거임? 진짜 짱나.
포춘 카드.
아, 시청할 수 있었나?
주거지역 건설.
아, 근데 그거 뭔가 좀 이상한데.
포춘 카드.
Nice!
My turn.
Nice!
11.
아, 뭐야?
방어 카드를
아, 내가 왜, 천사 카드도 이러는데?
포춘 카드.
나이스. 왜 이렇게 못할까요? 근데 1등이네.
My turn.
와, 저 아슬아슬한데요? 교회, 좋아, 클라스. 좀비레일.
5.
좀비레일 나. 아, 진짜.
잠깐 나왔다.
My turn.
시청, 시청, 시청.
잠깐 걸려.
좋았어. 좀비레일. 저기서 시청 갔다가 슝 돌면
9.
일단 나간 거 틀어야겠다.
딱이야. 딱 저기 나오잖아.
My turn. 목적지를 선택하세요.
쏴.
엄마, 엄마, 엄마! 여기 다른 거 들어갔어.
건설. My turn.
와, 진짜 아슬아슬하다. 짱이다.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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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만. 짱맨, 짱맨, 짱맨.
My turn.
백화점 나오지.
더블 8.
좋아, 좋아. 아직까진 좋아.
카드를 보관합니다.
권하고 좀비를 짱나.
7. 6.
노벨이 1위네.
발전소 가동. My turn.
돈이 없어.
6.
아, 돈 없는다. 랜드마크. 끌렸쥬. 아, 그거까지 뺏어 먹어?
지역을 인수당했어요.
어?
지역 건설.
그애까지 뺏어 먹어? 내 건데?
5.
이런 파랑색 망해라, 진짜.
My turn.
아, 죄송합니다.
5.
아, 방송할 때 욕하면 안 돼. <laughs> 7, 아.
8.
6, 7, 8. 잠깐만. 8분이나 지나갔네? 나 몰랐는데. 빨리 끝내고 클래스 보여줄게요. 좋았어! 클래스가 나왔어요, 지금. 짱 클래스. 클래스.
7.
클래스가 나왔어요. 기분 짱이에요. 짱짱.
더블 4.
짱짱맨, 짱짱맨. 이제 시청을 그거 랜드마크로 해가지고 얘를 이기는 거야.
6. 포춘 카드.
짱 좋아. 아, 왜 이렇게 운이 좋을까? 클라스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클라스 나올 것 같아요. 아, 내가 이길 것 같네. 시청으로 가야겠다.
6.
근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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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나는데 이거 6만 나오면 안 돼. 10 10.
6.
아!
방어 카드를 사용합니다.
아, 방어카드 있지? 오, 왜 이렇게 운이 좋을까? 아, 클라스, 아. 짱. 이거지, 이거. 클라스는 이거야.
이럴 수가. 지역을 인수했어요. 주거지역 건설. 5.
클라스다.
My turn.
클라스 나오세요. 클라스 보여주겠어.
6.
거기서 딱 나오네. 40. 무찔르기는 못하지만 2단까지는 될 것 같아. 됐네? 2단. 2단이야. 나래. 벌써 11분.
건설. My turn.
그래도 클라스를 보여주니까 이렇게 오래 하는 거예요. 클라스가 이런 거예요. 오!
My turn.
좋았어, 좋았어. 나이스, 나이스. 꿀 나와라, 꿀. 꿀. 꿀 나와라, 꿀. 꿀 짜파게티. 그런 건 없지만.
주거지역 건설.
<laughs> 아, 망했다. 이럴 수는 없는데. 내가 이렇게 망하게 됐어. 내가 이기고 말 거야. 병원 내가 가주겠어. 진짜 클라스 보여줬어. 어, 이겼네? 네, 클라스 보여줬어요.
어서와.
역시 클라스예요. 이 클라스가 따로 없어요.
제가 좀 하긴 하지만, 와, 또 주네? 신기하다. 아, 신기. 그냥 맞추기. 아, 다이아 한 개만 진짜. 다이아 한 개만 진짜. 아, 안 돼. 이건 안 돼. 이러면 안 돼. 아. 이러면 안 되지. 아. 이러면 안 되지. 이거 뽑고 싶다. 이거 뽑고 싶다. 13분이 지나갔어요. 아. 뭐잉? 뭐지? 아. 뭐 대단한 게 나왔다고 하는데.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 뿅!